안녕하세요. 남양주 AB모터스입니다. 금일은 팰리세이드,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스마트 통합 모듈과 근접 센서 뉴페이스 007 BT 기어봉 장착을 했습니다. 우선 스마트 통합 모듈 같은 경우 Stop and Go ISG 기능을 꺼놔도 시동을 껐다가 키면 계속 다시 켜지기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시는데, 요거를 이제 한번 켜놓고 auto hold도 설정해 놓은 값에서 시동을 끄고 이제 다음번에 이제 뭐 외출했다가 다시 이렇게 탑승을 해서 시동을 켜시면 ISG 기능이 다시 켜지게 되며 auto hold 기능도 그대로 다시 살아 있습니다. 반대로 이 기능을 끄고 auto hold도 꺼둔 상태에서 시동을 끄고 문을 잠갔다 다시 들어와서 시동을 켜주면 시간이 지나도 auto hold가 활성화되지 않고 Stop and Go ISG 기능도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후진 들어가면 후진 깜빡이가 적용이 되는데, 지금 요 차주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검사 때문에 후진 깜빡이에 걸릴 수 있다고 해서 스마트 통합 모듈에는 이제 후진등을 연동시키지 않았고요. 뉴페이스 기어봉에서만 후진등을, 비상등을 연동해 드렸습니다. 이제 뉴페이스 기어봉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방식이기 때문에 후진, 드라이브, 옆으로 제치면 중립, 이렇게. 근데 이제 지금 중립 모드에서 비상등을 1, 2, 3, 3초 누르시고 후진이 들어가면 이렇게 후진 깜빡이가 나오고요. 이제 요 기능을 원하지 않을 시에는 중립에 다시 두시고 비상등을 3초간 1, 2, 3 누르고 후진을 누르면 비상등이 꺼지게 됩니다.
그래도 이제 여기에 누르는 비상등 요거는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이 제품으로 켰다가 요걸로 껐다가 요걸로 켰다가 이걸로 껐다가 이런 기능이 가능하고요. 이제 파킹 상태에서는 비상등을 3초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트렁크가 작동이 됩니다. 다시 비상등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트렁크가 닫히고요. 이 기어봉 같은 경우 슬라이딩 방식이라 버튼식에서 상당히 많이 찾으시는데요. 되게 작동하기도 편리하고 잡고 있는 그립감도 괜찮고, 이쪽에 이제 차량의 정보창 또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통신으로 해서 차량의 정보, 요소수 잔량이라든가 기어 포지션, 지금 현재 주행 단수, 전압, 이제 이런 것들이, 부스터 온도, 이제 DPF 포집량 이런 것들이 다 보이고요. 이제 요렇게 RGB 방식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색깔이 조금씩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비상등 버튼이 있어서 주행하시다가 크락션을 누르실 일이 있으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색상이 이렇게 변동이 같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기능은 근접 센서. 이제 차량 차 키가 멀어지면 문이 자동으로 잠기고, 차 키를 가지고 가까이 다가서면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이제 센서고요. 이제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차 문을 잠그고 차 키를 누르지 않아도 한 10초 정도 지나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기 때문에 혹시라도 문을 안 잠그고 가셨다 하더라도 유보나 이런 걸로 별도로 잠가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열리는 시간까지는 한 30에서 40초 정도가 소요됩니다. 잠깐 정지했다가 다시 켜볼게요. 스마트 키를 들고 다가오기만 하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기능을 설정을 꺼두시려고 하면 트렁크 열림 버튼 3번, 하나, 둘, 셋 하면 문을 닫고 떠나도 잠기지가 않기 때문에 뭐 자동차 정비라든가 엔진오일 교환하러 갔을 때 이 기능으로 그 자동 잠김 기능을 꺼두시면 되고요. 작업이 다 끝나고 트렁크 버튼 3번, 하나, 둘, 셋 누르면 잠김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상으로 팰리세이드 근전 모듈, 스마트 통합 모듈, 뉴페이스 기어봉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